A급수학 이 다시 이 A스텝 십오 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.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오라고 했습니다. 근데 직각삼각형이잖아요. 직각삼각형이니까 빗변의 정가운데 외심이 있을 거고요. 외심에서부터 꼭지점까지 거리가 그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니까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합해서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는 십이라는 걸 문제에서 주고 있네요. 그랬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래요. 이가 내심이 되는 거죠. 내심에서부터 접점까지 찍었을 때 접선과 이루는 각은 구십 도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, 어, 여기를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도 되고요. 어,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도 될 것 같네요. 이분의 일 곱하기 우리가 외워야 되는 공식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, 그럼 이십사가 주어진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되고요. 또 다른 방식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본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육이고 높이는 팔이 되는 거니까 이것도 삼각형의 넓이가 되죠. 따라서 십이 알은 이십사죠. 반지름 R은 이가 된다. 이상입니다. 십오 번에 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알피 하고 씨알큐의 크기의 합을 구해라. 에이알피가 에이알피네요. 그러면 이렇게 이어주고 이 각을 물어보고 있어요. 근데요, 이것도 아, 아주 중요한 건데, 어, 접선의 길이는 똑같죠? 그래서 선분 에이피 길이랑 에이알의 길이가 같아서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길이, 이 각의 크기를 X라고 두면 여기도 똑같이 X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요. 그 다음에 또 씨알큐, 씨알큐니까 보조선을 이렇게 그을 수밖에 없네요. 그랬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접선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씨알큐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요. 여기를 y라고 잡는다면 여기도 요만큼도 y가 되네요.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x 더하기 y의 값을 구하란 얘기고, 여기가 직각이고요. 각 A를 동그라미, 각 C를 세모라고 두면 구십 도 동그라미 세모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구십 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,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피알의 크기와 삼각형 씨알큐의 각각의 내각의 크기를 다 더하게 되면 이엑스, 엑스 두 개니까 더하기 이와이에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되고, 지금 삼각형 두 개의 내각의 합이니까 삼백육십 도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. 그럼 끝났습니다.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아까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구십 도라고 했으니까 이항하면 이백칠십 도가 되겠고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 더하기 y는 백삼십오 도다. 이상입니다.